안녕하세요. 항상 정직한 판매, 매입을 우선으로 하는 드림카 김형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쉐보레사의 올란도 차량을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보시면서 차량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이천십오 년형 모델로 나온 쉐보레사의 올란도 차량입니다. 차량 등급은 이 점 영 디젤 LT 세이프티팩 등급 차량이고 키로수는 약 십이만 팔천구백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차근차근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상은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는데 앞쪽에는 이제 헤드라이트 부분에 이렇게 노란색 부분이 들어가 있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외관의 경우 이제 깔끔하게 상품화 과정 마치고 상품 전시장으로 입고가 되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광택감 살아있는 모습 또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roof rack과 함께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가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미러에 표시되는 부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드리면은 타이어 트레드의 경우 한 오십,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후면부 모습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제 트렁크 공간 열어서 한번 살펴드리면은 일단 총 칠 인승 차량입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이제 눕혀가지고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눕혀서 사용하시면은 총 오 인승 느낌으로 이렇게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제 깔끔하게 세차되어져 있는 모습 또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센서 또한 장착되어져 있고 뒤쪽에 이렇게 후미등 이런 데도 깨짐이나 까짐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부 모습 한번 확인하시고 사면 썬팅 상태 또한 상당히 양호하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블랙 컬러 차량이기 때문에 군데군데 보면 조금씩 이제 잔기스들은 있을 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상품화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룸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젤 엔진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그 외 잡음이나 이음 전혀 발생하지 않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각수라든지 워셔액, 배터리 이런 기본 경정비는 당연히 다 확인하고 입고시킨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 이렇게 완벽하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 수는 없지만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전 차주분께서 애정 가지고 소모품이라든지 주기적으로 잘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이어서 상당히 양호한 엔진룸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착석했고요. 내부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릴게요. 우선 버튼 시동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눌러서 시동 작동시키게 됩니다. 우선 계기판 보면 키로수는 정확히 십이만 팔천팔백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왼쪽부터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리면 전동접이 조절 사이드미러 장착되어져 있고, 이쪽에 이제 주차 센서 온오프 버튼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제 하이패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이씨엠 룸미러 또한 장착되어져 있고, 위쪽에는 이 차량의 가장 큰 메리트 중 하나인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제동 시 변칙금이 부과됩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열게 되면 이제 청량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잘 작동되는 모습 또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모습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쭉 살펴드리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매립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진기어를 넣었을 시 선명한 화질로 후방 카메라, 주차선, 주차 센서 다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오디오 조절 버튼 또한 장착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이쪽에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 각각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낮춰가지고 이제 에어컨 바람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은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미끄럼 방지 온오프 버튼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옵션 소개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 한번 살펴드릴 텐데, 연식 대비해서 상당히 잘 보존되어져 있는 실내장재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저희에게 판매하시기 전까지 소유자 변경 없이 한 분께서 쭉 운행 관리하시던 차량인데, 연식 대비해서 상당히 실내장재 컨디션 잘 보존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타 차량들, 어떤 차량들이 이제 보면 이제 이런데 살펴보면 막 담배빵 있는 차들도 있고 한데, 전체적으로 전 차주분께서 상당히 깔끔하게 사용하신 편이어서 상당히 양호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실내장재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 뒷좌석 착석했고요. 뒷좌석에 이렇게 송풍구와 함께 시가잭 꽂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는 팔걸이 겸 컵홀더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특별한 옵션은 없고, 뒤쪽에 이제 겨울에 누군가를 태웠을 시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이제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드릴 텐데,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 또한 상당히 양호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차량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가장 궁금하실 사고 유무와 판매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능지 먼저 보시고 오실게요.
자, 성능 기록부에 나와 있다시피 이 차량의 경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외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양호한 차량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이제 장점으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점은 저희에게 판매하시기 전까지 소유자 변경 없이 한 분께서 쭉 운행 관리하시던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이프티팩 차량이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가 장착되어져 있다는 점, 그리고 외관에 추가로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다는 점, 그리고 기타 편의사항들이 잘 갖춰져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최종 판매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상당히 좋은 금액에 판매 중이니 보시고 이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많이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